폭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로운 메타와 여러가지 메타를 플레이하는 킬폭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메타는 평타치면 킬각이 나오는 티모의 새로운 빌드인데, 현재 티모의 고정 룬트리 같은 경우에는 착취 룬트리나 집공 룬트리를 들어서 대체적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지만 생각외로 빙결 룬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챔프입니다. 그 이유로 이 티모가 빙결을 사용했을 때 성능이 좋은 이유를 몇 가지 알려드리자면, 첫 번째, 티모의 E 스킬은 기본 공격을 맞추게 되면 4초 동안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게 되는데, 빙결 룬을 들게 될 경우 평타에 맞은 적은 느려지기 때문에 보다 많은 평타를 칠 수 있어서 딜교를 굉장히 이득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 티모는 팀원의 조합에 따라 혹은 적팀의 조합에 따라 AD로 갈 수도 있고 AP로 갈 수도 있는 챔프이기 때문에 유동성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황에 맞게 AP로 가게 되었을 때는 만년서리를 뽑아서 이 빙결 효과를 극대화로 늘릴 수가 있는데, 빙결을 들은 상태에서 만년서리를 쓰게 되면 가운데 있는 적뿐만이 아니라 다른 부분에 스치기만 해도 적을 쉽게 얼어붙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스플릿뿐만이 아니라 한타에서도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줄 수가 있어서 오늘은 이 빙결 티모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장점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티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 팀에 만약에 AP가 많을 경우에는 AD로 가도 되고, 반대의 경우에는 AP를 가가지고 이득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 판은 우리 팀에 AP가 너무 많아서 AD로 가가지고 이 티모로 역겨움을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아, 이거 leash 안 해줬으면 초반부터 엄청 강력하게 밀 수 있었는데 대신 leash 해줬으니까 top을 많이 봐줄 거야. 난 믿는다. 빙결이니까 한 대 더 맞고 가고, 뼈방패는 의미가 없다. 빙결 한 대만 더 묻으면 안 되냐? 잘가. 빙결 맞으면 넌 날 이길 수 없어. 맞는 순간 킬각이야. 따끔하지? 좀 많이 역겨울 거야. 일단 리신은 라인 망했고, 이거 정글 올 때까지 절대 못 풀어 이거. 적 정글이 안 보여서 살짝 불안하긴 한데 이거. 그래도 티모는 뭐다? 무한 압박. 이제 피 많이 빠졌으니까 집 가야지. 뭐 이걸 안 가? 죽고 같이 죽자. 이러면 라인 박아서 나만 이득이야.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크라켄이랑 신발 나왔으니까 리신 진짜 갱이 오지 않는 이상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 그거 뭐야. 근데 별로 안 무섭다. 내가 3이나 높네. 쌍버프 배달 안 되냐? 배달 좋았다. 이건 뭐 거의 끝났구만. 또 왔어 얘? 여기 왜 이렇게 좋아해?
맞고 가, 맞고. 자, 그리고 이 티모 템트리 같은 경우에는 AD로 갈 때는 크라켄과 몰왕을 핵심템으로 뽑아주시고 그 다음 템부터는 원딜이 가는 템 위주로 하나씩 올려가지고 이득을 봐주시면 되고, AP로 갈 때는 만년설을 올리고 내셔를 올린 다음에 공속을 빠르게 한 다음에 나머지는 추가적인 주문력템 위주로 하나씩 올려가지고 이득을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AP를 안 가가지고 그 장점을 못 보여드리는데 다음 판에 AP로 해가지고 이 빙결과 만년서리 시너지를 한번 보여드려가지고 평타 치면은 킬각이 나오는 그런 티모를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왜 기어들어오는 거야? 너는 날 이길 수가 없다고. 와, 이걸 버섯을 안 받네? 하지만 넌 죽어라. 자, 일단 전판에 AD 티모를 플레이하면서 AD 티모의 장점을 보여드렸는데 이번엔 AP를 가가지고 AP 티모 장점 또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모 같은 경우에는 그웬이랑 느낌이 살짝 비슷해가지고 맨 처음에 첫 시작템을 도랑 검으로 스타트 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평타를 견제를 많이 하기 때문에 처음엔 이걸 뽑고 두 번째 템 이후부터 AP를 갈지 AD를 갈지 확실하게 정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와, 근데 올라플 갖고 왔어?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도끼 잘못 맞으면 즉사한다. 조심하자. 아, 빙결 때문에 못 따라오죠? 이건 주도권 갖고 있으니까 바위게 싸움 가주자. 괜찮아, 나 있어. 와, 근데 이거 살짝 에반데? 특패 와주면 좋아. 좀 난전이 있긴 했지만 나쁘지 않아. 바위게 우리 팀이 먹었으면 그걸로 만족한다. 대신 그만큼 이따 와주겠지. 난 믿는다. 자, 연기한다. 나 물릴게. 도끼 한번 피하면 돼! 그렇지. 마지막 무빙에 모든 걸 걸었다. 아, 잠깐만. 이건 무슨 데자뷰지? 나 물렸다. 아, 이거 빼고 싶긴 한데 저거 못 참는데. top은 뭐다? 죽더라도 이거 먹는다. 좋았어. 예상했어. 왜 안 오나 했다.
아, 이 친구 진짜 <laughs> 정신병 걸릴 것 같네. 불만 끄면 나한테 오네 이 친구. 변태가 따로 없구만. 아니야, 야, 궁이 또 돌아 그 사이에? 아, 그래도 잡았다. 이 친구 너프가 심각한 친구네. 확실히 궁만 없으면 계속 쫓아가가지고 딸 수 있었는데. 복수 너무 달아. 자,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만년설이 나왔는데 지금부터는 상대 뚜벅이일 경우에 그냥 평타로 치고 따라가가지고 딜교하면은 손쉽게 킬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녹턴이 또 있으면 좀 힘들긴 해. 잡아주면 이득. 얘 또 나한테 왔다. 제발 얘 좀 묶어줘. 오케이. 와, 이건 지렸다. 버섯을 너무 잘 깔아뒀어. 역전각 나왔다. 근데 저 녹턴은 한타 때도 날 보네. 내가 뭐 잘못했나? 나 만년설이 있긴 해. 난 무조건 녹턴. 복수는 하는 편이라고.